아멘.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같이 봅니다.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워놓는 송아, 너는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은 참 훌륭하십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clears throat> 제목을 이 절을 근거로 여기 이 절에 보면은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 오만한 자, 오만한 자. 음. 오만한 자가 누구냐? 오만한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거만하다, 무례하다. 그래서 아주 완고하게 행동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오만한 사람이라고. 반항, 반역, 이렇게. 우리가 참 요하난 사십이 장 다시 우리가 추억을 더듬어서 오 절 육 절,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이보다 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은 없습니다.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대로 순종하려고 하니 말씀을 주십시오. 그랬던 요하난, 그랬던 사람들, 여기 이 절에 그래서 다시 보면은 모든 오만한 자, 모든 오만한 자. 오만한 자는 결국은 그래서 자기 주장, 자기 교만, 그래서 입술로는 말씀을 듣겠습니다 고백을 했는데 삶으로는 전혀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오만한 자는 누구냐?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 자기 자신의 주관을 앞세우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는 사람. 여기 이 절 잘 보십시오. 아사랴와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예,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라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 말을 네가 지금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말하지 않은데 네 말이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네가 지금 거짓을 말하고 있다. 왜 이렇게 얘기해요? 요하난 자기 생각에 맞지 않기 때문에.
오늘 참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때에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합치면은 아, 그 아름다운 귀한 말씀이다. 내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거 참 결정적인 거죠. 저 뒤에 이제 구 절 이하에 가보면은 느부갓네살이 가서 애굽의 모든 신들을 다 깨뜨리고 불사르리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오늘날 제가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신은 제 생각에는 세 가지가 같아요. 하나는 내 자신, 자신. 또 하나는 자식, 자식. 또 하나는 물질. 이거 세 가지. 우리가 출애굽기를 공부하면서는 광야의 오 단계 훈련이 다 그러했지만 오늘날 제가 이렇게 보니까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참 이게 음, 결정적인 순간에 나의 자신에게 불편하고 내 자식에게 뭔가 또 내 물질에 걸림돌이 되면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런. 이제 우리 임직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드려 드립시다. 왜냐하면 성경에 특별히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백성의 장로들로 이렇게 세울 때마다 하나님께 그 직분이 감사해서 예물을. 그런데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 내 마음하고 안 맞으면, 내 생각하고 우리의 또 자녀의 문제도 보십시오. 뭐 다 해도 자식이긴 부모 있습니까? 이런. 잘 보십시오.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여기 이 절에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렇게 잘 듣겠다고 하고서는 이제. 그리고요, 여기 이 정도만 하면은 괜찮은데 삼 절에 보십시오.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준다. 아주 재밌어요. 여러분, 바룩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에 불과해요. 근데 이 요하난이 왜 바룩이 예레미야를 부추겼다고 할까요? 꼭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얘기할 때에 너는 괜찮은데 옆에 사람 때문에 네가 문제다. 꼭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미혹한. 너는 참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도 우리 아이는 잘못될 리가 없는데 친구 잘못 만나서 그렇다.
지금 요하난이 예레미야가 늘 예언한 것 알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어요. 근데 바룩 핑계를 대면서 이 예레미야와 바룩의 사이를 갈라놓으면서 예레미야 너는 우리를 위하는데 바룩이 잘못 들었다. 사실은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예레미야가 말했는데 참 이 부추긴다, 이 부추긴다 이 말이 원문에 보니까 꾀다, 유혹하다, 선동하다. 이게 참 그래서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정말 여기 어쩔 수 없이 내 자신은 동의할지 못 동의할 수 없을 때에 반드시 그 선에서 끝을 내야 돼. 내 생각에는 내가 아니다. 내가 순종할 수 없어. 근데요, 반드시 이럴 때 자기 정당성을 찾기 위해서 주변에 자기 패거리들을 꼭 모읍니다. 뭐, 교회들이 문제가 생길 때 내가 문제다, 내가 틀렸다 그러지 않아. 뭐 꼭 옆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참 이거 어쩌면 구약의 수천 년 전에 했던 그 말씀이 이 시대까지 똑같이 오늘날 뭐 서울 갈 것 없이 전 세계 볼 것 없이 우리 양주 백석읍에 있는 교회 교회들도 보십시오. 문제가 일으킬 때 꼭 이렇습니다. 꼭 이런. 한국교회의 제일 심각한 문제의 원인은 첫째는 목사, 목사. 두 번째 장로, 권사. 하여튼 한 교회도요, 새가족 때문에 문제 생겼다 이런 교회는 없어요. 새가족 때문에. 요하난 얼마나 예레미야를 사랑했어요. 예레미야를 구했어요. 잘못된 이스마엘을 처단을 했어요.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쫙 했어요. 근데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 네가 거짓말을 말한다. 네가 바룩의 꾀임에 빠졌다. 그리고 자, 여기 잘 보십시오. 뭐라고 하는지 삼 절 하반절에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모함까지 합니다. 없는 말까지 만들어내요. 꼭 이 공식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바벨론에 가지 않고 여기 있으면 하나님이 살려준다 했는데 도대체 듣지 않아요.
자, 두 번째, 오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주장을 앞세운 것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로 여기 사 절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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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지관 모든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아주 한 뜻이 되었어요. 한 동석이 딱 돼. 순종하지 아니해요. 순종하든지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한다고 했는데 여기 결정적인 순간에 순종하지 아니해요. 칠 절에도 가보십시오. 애굽 땅에 결국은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오만한 자는 결정적일 때 순종하지 않아요. 자기하고 생각이 맞고 자기하고 뜻이 같을 때, 자기 뜻대로 할 때는 그런데 딱 부딪히면 결정적인 순간에는 순종하지 않아요. 우리 저적 김성희 권사님, 한영수 집사님 어제 목사 고시 시험 잘 봤다고 근데 꼭 물었다고요. 인터뷰, 면접, 면접. 목사님 잘 도우라고 꼭 그거 물어요. 잘 돕겠다고 약속했죠. 네, 두 분 대답해 보세요. 여기 왜 둘이 있을 때 하지 않고 여러 명, 우리 다 알아야 되니까. 이럴 때 저기 예화로 쓰려고 장로 세우고. 자, 보십시오. 내 뜻에 맞을 때는 훌륭해요. 김원성 목사가 훌륭해. 음, 근데 내 뜻이 다를 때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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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순종을. 그때 협력을 해야 돼. 우리 목사님 그럴 수 없다. 우리 목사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러면 반대로 장로님 뜻은 하나님 뜻입니까? 김성희 권사님 눈 내리깔지 말고 나를 보고 대답을 해봐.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참. 그리고 뭘 좀 하자고 그러면 목사님 나는 그거 못하는데요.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한영수 집사님, 교회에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목사는 영적인 아버지다고? 들어봤어요? 음, 다행이네. 장로는 영적인 어머니. 그러면 아버지와 어머니가 영적으로 비슷해야 이게, 이게 부부 사이라고 하면은 서로 시끄럽지 않고 잘 지내. 그럼 이렇게 같이 가야지. 그러면 목사가 장로 수준에 맞은 게, 맞추는 게 좋아요?
이럴 때마다 그러지. 서로 맞춰야 된다. 잘 들으세요. 저 권사님 잘 보라니까 나를 봐. 이민수 장로님도 잘. 목사가 장로한테 맞출 것도 없어. 장, 목사, 장로도 목사한테 맞출 것도 없어. 하나님께 맞춰야지. 뭔, 뭔. 근데 하나님의 뜻을 요하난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 편리할 대로, 자기 생각대로 재해석을 해버리면 안 돼. 이쪽은 오늘 안 들어도 좋은데 여기서 잘하면 후배 장로들이 다 따라서 하는 거예요. 뭐 목사한테 맞출 것도 없어요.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여기 계속 제가 강조했던 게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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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하난과 가레아의 아들이 요하난과 아사랴 몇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거기에 다 왜요? 자기들이 다 동조하거든. 근데 실제로 그 사람들은요, 유다 땅에 살려고 왔던 사람들이었어요. 여기 참 사 절 다시 보십시오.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유다 땅에. 기가 막힌 얘기예요. 유다 땅에 살려고 왔는데. 오 절 보십시오. 오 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이 요하난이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에 복을 주겠다고 하니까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 왔잖아요. 사십이 장. 유다 땅에 살려 왔는데 이 요하난과 참 다른 그 지도자 이 사람들이 여기가 아니다. 우리는 애굽 땅에 가야 된다. 설득하고 또 하고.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여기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육 절에 보십시오. 남자, 여자, 유아, 어린 아이들, 왕의 딸들, 사령관 느부사라단 사반의 손자 아이가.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일부 예배 끝나니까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여기 육 절 어떤 분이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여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이 거느리고 이 말은 끌고 갔다 그 얘기입니다. 끌고 갔다. 거느리고 갈수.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목사님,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이 애굽에 가서 사는 것이 아니면 죽어도 안 가면 되지 왜 갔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드세요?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명이 백성들과 끝까지 가서 애굽에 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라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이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 내 마음이 답답하여 불붙는 것 같다. 왜요? 다시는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불붙는 것 같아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어. 그래서 감옥에 갇히면서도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하기 싫다고 사람들이 따르지 않는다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계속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 거느리고 이게 참 이, 저, 여러분 거짓말 한다고 했죠. 예레미야를 공격했죠. 그리고 바룩을 부추겼다고 정죄하죠. 또 다른 사람들, 유다에 딸려고 한 사람들을 했지요. 설득 한 번은 아니라 예레미야와 바룩은 억지로 끌고 가요. 이게 점점 점점 강도가. 그리고 어디에 가서 살아요? 팔 절에 보니까 다바네스. 이 다바네스는 우리로 말하면은 미국에 가면 한인촌, 일본에 가면 재일동포들이 오사카에 많이 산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유다의 다바네스는 유대인촌이에요. 거기서 그렇게 서로 살고 유대인 공동체를 이루고 있어요. 근데 여기 결국은 그들이 여기 칠 절 마지막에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이분, 이 사람들은요 끝까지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해. 예레미야는 놓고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끌고 가, 끌고 가. 그러면서 또 가서도 예레미야한테 기도해 달라고 얘기해. 그 결론, 세 번째 그 결과 십이 절에 보십시오. 내가 애굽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십삼 절에도 맨 마지막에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세 번째, 불사르리라. 다 불타기, 불사. 어, 우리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들으면 그 다음에 행동이잖아요. 음, 어린 아이들은 글을 모르니까 그림으로 보여줘요. 마찬가지로 여기 구 절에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눈에 보는 데서 애굽에 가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어라. 예, 진흙으로 돌을 깔고 진흙을 그 위에 덮어라. 이게 이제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 감추어져 있다. 십 절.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에 와서 왕좌를 누리고 다 치리라. 애굽이 편해서 괜찮다고 거기 가면 산다고 했는데 거기에 바벨론 왕이 실제로 역사적으로 보면 유다 나라가 비씨 오백육십팔 년에 망하고 일 년 뒤 오백육십칠 년에 이 느부갓네살이 와서 애굽을 점령하고 다 뺏어가. 일 년, 일 년. 십일 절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여기 그가 어떻게 하는 심판하는가? 첫째 심판, 죽일 자는 죽이고, 두 번째 심판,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세 번째 심판, 칼로 칠 자는 칼로 치고, 그리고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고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다. 이 말은 모든 은금, 패물, 비단 옷을 다 몸에 두르고 다 소유하고 다시 바벨론으로 떠나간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뭘 불사르는가? 여기 애굽의 석상들, 특별히 이 벳세메스라 이 말은 태양의 집, 베델, 벳은 집이에요. 베델, 하나님의 집, 엘은 하나님. 여기 벳세메스, 태양신의 집. 그러니까 이 석상들 그랬잖아요. 그렇게 많은, 특별히 이집트는 태양신을 라, 이 신들을 섬겨. 그 모든 우상들을 다 불사를 것이다. 오만한 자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주관, 자신의 생각을 더 앞세우고 그래서 순종하지 아니하게 되고 그 결과 다 불탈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무거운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오늘날의 삶 가운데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굳게 다짐하지만 어느덧 중요한 문제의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생각을, 내 자신을, 사랑하는 자녀를, 꼭 필요한 물질을 앞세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구하옵나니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심령에 그 사모하는 마음, 그 사모하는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비록 목사라도 장로라도 권사라도 요하난 같은 모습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나 편리할 대로 내 자신을 합리화하는 쪽으로 해석하고, 해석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모함하고 심지어는 함께 패거리를 만들어서 끌고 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행여 갖고 있다면 겸손히 기도하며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하난이 예레미야가 열흘 동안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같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해보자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어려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에 결국은 그 모든 것이 불살라지리라. 아버지, 죽임 당할 자는 죽임을, 사로잡힐 자는 사로 잡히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침을 당함. 이 안타까운 모습을 말씀을 통하여 깨달으면서도 여전히 현실에서는 우리가 또 이 요하난 같은 모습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